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서환바버입니다.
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조셉이고 한국은 십 년 살았고 어, 현재 가상화폐 업계에서 일하고 있고 한국어는 너무 좋아하고 한국 대학교도 졸업했고 앞으로 쭉 한국 살 것 같은 미국인이에요.
네.
근데 미용 관리 아직도 한국 십 년 살았는데 안 됐던 미국인이에요.
멋지시네. 네. 어, 아, 여자친구분도 한국분이세요?
그래서 여자친구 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죠, 그죠, 그죠. 한국인이요.
그러면 우선 뭐 얘기 나누시기 전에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할까요? 하시고 싶은 거나 아니면 좀 불편했던 점.
어, 어, 전 일단 너무 지저분하게 느껴지거든요.
음,
막 뭔가 머리 스타일링 하려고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튕겨 나오고 막 좀 그래서 좀 깔끔한 스타일 원하는데 괜찮은 거 있으실지.
음, 음. 깔끔하게. 뭐 제품 바르시나요, 평소에?
제품은 잘 안 써요, 사실. 왜냐면은 보면 아시겠지만 <laughs> 너무 짧잖아요. 그 얇잖아요.
음, 네.
얇아서 이거 뭐가 쓰면 오히려 무너져요. 무거워져서.
아, 네.
그래서 잘 못 쓰긴 한데 뭐 좋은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자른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자른 지는 한 두 달 정도 됐을 거예요.
우선은 좀 이마 보이셔도 괜찮으시죠?
음, 그럼요.
네.
저 넘길 때도 많죠.
네, 이마 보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선은 오늘은 촬영이니까 뭔가 연출된 머리를 뭐 포마드를 좀 바르거나 하겠지만 그래도 평소에는 좀 다닐 수 있게끔 정리 좀 해드릴게요.
음, 음, 좋아요.
네, 가마 좀 볼게요.
음흠.
음, 알겠습니다.
이제 감 잡으셨어요?
네.
<laughs>
<laughs> 어, 잡았습니다.
진짜 저도 그렇고 사실 오마도 한국 사람 보면은 너무 부러워요.
네.
왜냐면은 우리 머리가 제가 아침에 하고 나가잖아요. 아침 열심히 하고 나가는데 바람 조금만 불면은 무너져요.
네. 그래도 저기 동양인들은 외국분 머리 부러워합니다.
진짜요?
음.
왜죠?
왜냐면은 컬러가 밝고 이런 결감이 예쁘니까 소프트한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음,
음, 그런 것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남의 딱 커 보이는 관계. <laughs> 그런 거지.
<laughs> 맞아요.
그런 거지.
정갈하게 좀 잘라 드릴게요. 여기 좀 가볍게 하시고 여기 좀 넘겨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음, 그죠. 한번 가보죠. 여기서 머리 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저는 이제 올해가 팔 년 차고 여기서만, 그리고 원래는 이제 미용하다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바버로 일하고 있고,
팔 년 차. 오, 오, 그럼 미용도 하시다가 어떻게 바버 쪽으로 하게 되셨어요?
미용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기 회사에서 연락이 와서 고민을 엄청 많이 했죠.
오, 타겟팅 당하셨네요.
음.
원래부터 잘하셨구나.
글쎄요.
<laughs>
근데 그때는 이제 여자 머리를 막 열심히 공부를 했을 때니까 그런 아쉬움도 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다 잘 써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바버하고 미용의 차이 어떤 거라고 보세요?
음. 음, 우선은 제일 큰 거는 면도를 하고 안 하고가 제일 크고, 한국에는 자격증이 두 개가 있어요. 미용사 자격증이 있고 이용사 자격증이 있고.
이용?
음, barber, 미용. 미용은 hairdresser, 헤어 디자이너.
아, 음, 신기하다.
그래서 barber만 면도 칼을 할 수가 있고 헤어 디자이너는 그 자격증이 없으면 못해요.
음, 아, 그것도 따로 자격증 있구나.
네, 네. 그래서 저는 여기 넘어올 때 barber 자격증을 또 땄어요. 국가 자격증을.
오, 신기하다.
일단 그게 제일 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헤어 스타일에 있어서 좀 있죠. 쓰는 도구도 조금 더 예리하고, 그리고 뭐 페이드라는 그런 장르도 좀 있고.
음, 근데 한국에 barber 문화 거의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진짜 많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음, 맞아요. 많이 그나마 생긴 거죠, 이게. 이게 barbershop 문화가 한국에 barbershop이라는 게 없을 때 여기서 이제 오픈을 해서 처음에는 좀 주목을 받았는데 유행처럼 조금 이게 처음에는 유행 같은 느낌이 있었죠.
음,
근데 결국은 다 좀 한국 스타일로 바뀌다 보니까 뭐 men's hair라는 말 들어봤어요?
그죠, 그죠. 아니요? Men's hair?
어, 그러니까 barbershop에서 men's hair라는 말이 또 생겼어요. Men's 남자 머리 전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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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어.
근데 진짜 다행인 게 안 그래도 여자친구는 최근에 한 이 주 전에 저보고 여기서 하는 머리 스타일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물어보긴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해봐야겠다 생각했었는데 딱 그쵸.
연락이 왔구나.
그래서 여자친구 지금 해외에 있어가지고 오면은 오, 신기하다고 하실걸?
음.
한국하고 미국 barber 문화 차이 제가 느끼기에는 수염 제가 진짜 큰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음.
좀 기르고 관리하는 거 선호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수염 그렇게 기르는 사람 거의 없지 않아요?
수염이 잘 안 나요.
근데 웃긴 게 저도 그 한국 와서 그거 맞춰서 저도 제모하고 있어요.
음.
레이저.
그리고 약간 한국 문화 사상이 윗 어른보다 수염이 있으면 뭐 나이 들어 보이면 안 된다 뭐 그런 것도 있고 지저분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지금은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
그죠, 맞죠.
댁이 어디세요?
지금은 송파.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검색해서 잠실인가? 또 하나 있지 않아요?
맞아요. 롯데타워 옆에 여기가 본점이고 포시즌 있고 송, 그 송파가 잠실에 있고 광교 아세요?
아, 그죠, 그죠. 판교 알죠?
광교에 있고 강남의 센터필드라고 거기 안에.
아, 그래도 생각보다 많네.
근데 이제 여기 본점에서만 인턴들하고 같이 일을 해요.
그죠, 그죠.
여기서 저랑 같이 다 같이 일을 하고 여기서 이제 교육을 트레이닝을 이 년에서 이 년 반을 받고 이제 합격하면 이렇게 다른 지점에서 또 일을 하고 그거를 house barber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지점 하웠어요. 그럼 barber 잘 하려면 막 교육받으면서 생각해야 될 포인트, 잘 해야 될 포인트 뭐가 있을까요?
매달 한 달 한 달 커리큘럼이 있어요.
어, 그렇게 하면서 따로 있어요.
그래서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이나 이럴 때 테스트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하면 그 다음 커리큘럼, 합격 못하면 다시 재시험.
음,
그래서 뭐 입사한 지 삼 개월 이후에는 두 달 동안은 shaving 수업, 그 다음은 뭐 컬러, 그 다음에는 펌 웨이브, 그 다음 뭐 커트 뭐 이런 식으로.
오, 와. 그러면 주로 오신 손님들은 바버에 대한 관심 처음 갖게 되고 검색 막 해서 오시는 건가요?
음,
아니면, 아, 그런 거예요?
그쵸. 그렇게 오시는 분들 있고 뭐 유튜브 보고 오시거나 아니면 여기 동네에 사시는 분들.
음,
그리고 여기는 잘 알겠지만 대사관들이 많아서 외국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네요. 맞네.
그래서 의외로 면도 손님들이 꽤 있어요.
오, 그러겠다.
음,
오히려 외국인들이 그거 다른 한국에서 그거 하시는데 몇 군데밖에 없으니까.
맞아요.
그러면 그 외국 손님들이 오면은 영어로 대화하세요?
일단 뭐 간단한 헤어 상담은 간단하긴 하는데 길게 막 외국 분들은 어느 정도 대화 되면은 막 막 말하잖아요.
그죠. <laughs> 그죠, 맞아.
그래서 평생 숙제로 계속 공부하려고 노력하죠, 영어는. 아, 근데 언어를 일부러 공부하셨어요?
음, 음, 음.
아니면 한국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 한국 처음 왔을 때 한 이 년 동안 매일 공부하면서 그저 독학으로 했고, 다음에 저 사실 한국 대학교 졸업해가지고 학교 다니면서도 많이 배우고.
어디 졸업했는지 물어봐도 돼요?
아, 그럼 고려대학교 나왔어요.
와.
외국인 입학하기 쉬워요. 그리고 거기 입학했을 때 웃긴 게 그 영어, 한국어 시험 둘 다 봤었거든요. <laughs> 영어 시험 중급 나왔는데 한국어 시험 만점. 어떤 일인지 모르겠는데.
어. 아니, 한국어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그런 거 없어요.
한국 뭐가 좋아요?
처음에 제가 처음 온 건 이천십삼 년인데 그때 매력 느꼈던 게 사실 제가 어릴 때 스타크래프트 했었거든요.
음. 아,
음, 그리고 제가 경쟁심 있고 그래서 제일 잘하는 선수 찾고 싶었고 그래서 당연히 한국 선수 찾게 됐고 그거 경기 보면서 케이팝 좋아하게 됐고 그 옛날 막 소녀시대 뭐 걸스데이 카라 이런 친구들 어, 그런 거 이제 들으면서 관심 갖게 됐고 근데 와서 좋은 것들은 사실 요즘은 요즘 케이팝 잘 안 들어요.
응. 아, 아, 응. 네네네네. 음,
오히려 우리 막내는 저보다 훨씬 케이팝 관심 많고 저는 한국 편리한 거랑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미용이나 깔끔한 거 너무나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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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한국 사람만큼 그거는 잘 못하지만 그래도 다른 미국 친구보다는 훨씬 <laughs> 좋아졌죠.
음. 그런 게 확실히 차이가 있구나.
아, 그거는 백 퍼센트 차이가 있어요. 특히 미용, 패션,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될까? 스킨케어, 피부 관리 그런 거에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일 등.
그치. 뷰티, 미용 이런 거. 왜 그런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꾸미고 이런 거에 그만큼 되게 발전도 많이 했어요. 제가 이거 공부 시작할 때만 해도 한국 책이 없어서 비달사순, 영국, 일본, 재팬 책 다 그런 걸로 공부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엄청 많이 발전을 한 거죠.
음. 엄청 발전했죠. 저 다니는 피부과에서도 비슷한 얘기해요. 요즘 피부과 기술이나 그런 것들은 뭐 레이저든 연구든 한국 사람들이 거의 다 일 등이고 그래서 생각해 봤을 때 왜 그랬을까? 한국 사람들은 제가 느끼기에 잘하는 것들은 거의 다 일 등으로 해요. 뭐 예를 들면 한국 사람들이 관심 없거나 안 하는 것들은 잘은 못해도 한국에서 학교 다닐 때 무조건 뭐 전교 일 등 생각하고 딸리잖아요, 다들.
음. 아,
이거 미국하고 한국 큰 문화 차이인데 미국은 새로운 거를 잘 만들어요. 예, 뭐 아이폰, 요즘은 에이아이, 새로 없던 거를 새로 만드는 거 잘하는데 한국 잘하는 거는 이미 있던 거를 더 좋은 거로 만드는 거죠.
음, 음, 어, 어, 음,
그래서 삼성은 아이폰 들고 갤럭시 만들었죠.
어, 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미용도 마찬가지로 미용은 뭐 누구나 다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거 남들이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좀 개발, 뭐 개선시켜서 잘한다.
음, 음.
이런 느낌?
어, 네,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해요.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좀 외모주의로 바뀌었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우선은 남의 시선을 사실 좀 많이 의식을 하잖아요.
그거 맞죠.
음. 그러다 보니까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거기서 비롯해서 이제 뷰티나 이런 꾸미는 거, 그리고 얘가 하면 나도 해야지, 이런 좀 그런 소속감, 소외되기 싫은.
음. 진짜 한국 사람들만큼 트렌드 빨리 잡고 빨리 빠르다가 또 빨리 없어지는 나라 없어요.
그래서 이 관련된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서 되게 좀 지- 힘들 때가 있어요.
아, 진짜?
네, 뭔가 뭐 여자 헤어스타일을 공부할 때는 이게 되게 유행이어서 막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하잖아요. 또 뭐가 또 찾아오고. 한국 너무 덥지 않아요?
미쳤죠.
점점 더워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덥지 않았었어요.
음, 저도 한국 온 지 이제 십이 년 됐는데, 저도 처음 왔을 때는 이만큼 덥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쵸? 와, 아,
지난주도 미국 갔다 왔는데, 미국 동부는 많이 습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고향은 진짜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시원했어요. 거기는 덥긴 더운데 사막이에요. 근데 습하지 않아서 괜찮아요.
올해가 제일 시원한 거래요.
아, 진짜요?
음, 뉴스에서 그러더라고요.
뭐가?
매년 그 해가 제일 시원한 여름이 될 거라고.
이 트럼프가 하는 멘트, 페이크 뉴스.
하시는 일에 대해서 좀 물어봐도 돼요?
아, 그럼요.
질문 많이 받죠?
그렇죠. 엄청 많이 봤죠.
뭐 제일 많이 들어요?
당연히 사람들이 어디 코인 사면 되냐? 그거 제일 많이 하죠.
음,
<laughs> 제가 친구들한테 항상 추천하는 건, 그래서 일단 처음 할 때는 비트코인이나 이더 말고는 사지 마라.
음, 음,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그거 하면 안 돼요.
음, 음,
그리고 전체 자산 중에 처음에는 이 퍼센트 이상 하지 마라. 그리고 절대로 대출 받고 하지 마라. 한국 친구들 중에 아픈 친구들을 많이 봤으니까.
음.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그대로 안 하고 이상한 코인 사면서 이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인 친구도 있어요.
어, 그럼 지금 얘기해 주신 방법이 안전하게 코인을 운영하는,
미국에도 그런 친구 있고. 특히 처음에 모르잖아요. 예를 들면 이거 머리도 비싸지 않아요? 사람들이 머리 이제 미용 배울 때 당연히 미용할 수 있는 스타일 너무 다양하고 잘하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을 거잖아요.
음,
근데 처음부터는 좀 어려운 스타일, 뭐 남들이 못하는 스타일 그 교육생한테 시키진 않잖아요.
그쵸.
기본 원칙, 기본 기술 이것부터 배워야 되니까.
음, 음.
투자는 똑같죠.
근데 사람들이 한 번에 끝내려고 욕심내는 거죠.
맞아요. 진짜 앞으로 우리가 살 인생 어차피 뭐 그냥 앞으로 뭐 이십, 삼십 년 동안 계속 꾸준히 투자하고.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것도 있죠. 빨리빨리. <laughs> 그 한국 사람들이 왜 그런지 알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지만, 아 진짜 한국 사람들만큼 성격이 급한 사람은 많이 없어요. 그 이유는 모르겠네요, 생각해보면.
일단은 제 생각은 나라가 작잖아요.
음.
작은 거 안에서 뭔가를 이뤄내야 되잖아요, 계속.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천천히 할 여유가 없는 거지.
아, 그죠, 그죠.
어, 내가 천천히 하고 있으면 얘가 <laughs> 이미 따라오고 있는 땅 자체가 작으니까 미국이.
아, 그지, 그치, 그치. 그렇지. 모든 경쟁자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음, 음. 오늘은 뭐 좀 이렇게 바르긴 할 건데 집에서 편하게 만질 수 있는 법 알려드릴게요.
음,
음.
아주 좋죠.
뭐 안 바르고 다닌다면서요.
맨날 바르면서 잘하시는 거 있으면은 할 텐데 이제 한국 살면서 십 년 해봤고 지금까지 유- 하루 종일 유지되는 거 못 봤어요.
음.
진짜 딱 머리 열심히 하고 거울 봤어요.
음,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나갔다. 십 분 안으로 없어요. 진짜로. 특히 바람 많은 날에 오 분 만에 없어요. 그냥 그냥 안 하는 거 낫죠. 근데 그래도 미국인 친구보다 훨씬 깔끔해졌어요. 피부도 좋아졌고 머리 스타일이랑 패션 등등 다 깔끔해져서 마- 한국 친구들은 저를 보면 어 뭐 서른 살 같지 않다 등등 얘기하는데 사실 한국인에 비해서는 나이 많이 들어보긴 하지만 비교 대상은 미국인이잖아요.
음, 음.
<laughs> 특히 미국인들이 관리 너무나 안 하니까 요즘.
아, 관리를 안 해요.
음, 당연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미국 문화 봤을 때는 미국 남성들이 <laughs> 조금 그래요.
근데 관리하는 거를 사실 외국에서는 남자가 관리하는 거를 좀 안 좋게 보는 경향도 많잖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그거 나쁠 거 없어요. 너무 과하게 뭐 과하게 하면 나쁜 거 될 수 있는데 관리해서 건강해지고 자신감도 올라가고 나쁠 거 없다고 보는데 저는 특히 딱 이렇게 컷하고 며칠 후에 뭐 여자친구랑 깔끔하게 데이트 나가면 저도 좋잖아요.
음, 음, 음,
여자친구도 좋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왜 그렇게 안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수염은 기를 수 있지.
음,
근데 그것도 깔끔하게. 그래서 진짜 한국 아니었으면 나의 모습 상상해 봤을 때 너무 무서워요.
음. 아까 얘기하시다가 트럼프 싫다고 하셨는데 미국 사람으로서 왜 싫으신지.
트럼프는 미국한테 좋은 거를 안 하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뭐 사기도 친다고 보고.
음.
이거 시간 얼마 있어요? 한 1시간 있으세요? 저 사실 정치 외교학과 나왔어요. 그래서 한국 정치도 관심 많고 당연히 미국 정치도 관심 많은데 또 코인 얘기 나왔어요.
아,
트럼프 코인 만든 거 아세요?
트럼프가 코인을 만들었다고?
음, 트럼프 코인 있어요.
어,
트럼프 그 취임 한 날에, 취임이라고 하나? 취임식이라고 하죠.
음,
취임식 전날인가?
음, 음,
했어요. 발에 이제 코인 상장한 거예요. 그거 불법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 지지자들은 그거 사면서 손실 많이 했었고, 그리고 배- 그 지금 한국도 미국이랑 그거 뭐 관세 협상하고 있잖아요.
음, 음,
일단 그거 처음부터 이상한 거고. 근데 최대한 빨리 한 나라 중에 하나는 베트남이거든요. 근데 베트남 왜 빨리 할 수 있었냐 이제 좀 알아보면은 트럼프 원래 호텔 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베트남에서 이제 호텔 하려다가 승인 난 거의 일주 안으로 베트남 협상 이루어진 거예요.
어,
과연 관계 없을까?
어.
근데 트럼프 호텔은 미국이랑 관련 없는데 그거 안 되는 일이죠. 거짓말도 많이 치고 그래서 많이 안 좋아요, 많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바이든 좋은 것도 아니었는데 그래서 한국이랑 비슷하죠. 뽑을만 한 사람이 없다. <laughs> 그 얘기하면 안 되나?
아니, 해도 돼요.
<laughs>
하, 한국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도 한국 걱정이에요.
음,
음, 최근에 붙은 그 사람도 걱정이 많고 특히 지역 화폐 이번에 뭐라 하지?
음,
다 똑같이 하면서 맨날 이름 바뀌어요. 뭐 지역 화폐, 뭐 민생 회복.
맞아.
돈을 주면 인플레이션 발생만 하고 해결이 안 돼요.
음, 맞아요.
그리고 전에 민주당 대통령 했었던 사람은 지금 사람보다 낫다고 보긴 한데 근데 그때 그 사람도 카드 수수료 때문에 경제 무너진다. 예? 그렇다고 해서 윤석열도 좋아했던 건 아니고
음,
특히 마지막에 왜 그래서 그날의 밤이었잖아요. 밤.
음.
제가 이렇게 휴대폰 보고 있는데 회사 사람한테 연락이 와요. 근데 계엄령은 영어로 martial law이거든요.
어,
martial. 근데 martial은 결혼 법인 marital law. 그래서 처음에 뭐 Have you seen Korea martial라고 보냈을 때 그냥 오타라고 생각해서 한국은 동성애자 결혼법 승인했나?
어. 아, 어, 어,
<laughs> 근데 씨엔엔 미국 뉴스 열어보니까 뭐 매경 열어보면서 그래서 바로 엄마한테 해서 엄마, 나 지금 비행기 떠야 될 수도 있다.
어.
그래서 결론은 지금 걱정이 된다. 탄핵이나 대통령 감옥 많이 가는 나라들은 좀 선진국 아닌 나라?
음,
뭐 민주주의 조금 덜 발달된 나라? 이런 것들인데 한국이 왜 이럴까? 사실 한편으로는 한국의 민주주의 살아있다고 볼 수 있긴 해요. 왜냐하면 사실 트럼프도 탄핵 당했어야 되거든요.
그치.
근데 미국 시민들이 시위 뭐 열심히 안 한 건지 미국 정기 정치인들은 잘 못해서 그런 건지 트럼프 당해, 탄핵이 안, 됐, 안 됐고 오히려 다시 대통령이 된 거예요. <laughs> 왜냐면 트럼프도 그 계엄령이랑 사실 비슷한 짓 했어요.
음, 아, 그래요?
이천이십 년 일월 육 일에 바이든 취임식 직전에 그 대통령 선거 결과 승인하는 과정이 있어요, 미국에서.
네.
그래서 선거는 십일월 둘째 주인가? 그때쯤 하는데 결과 승인 과정도 있고 그거는 일월 첫 주에 해요.
음,
그 미국 국회에서.
음.
그거 해야 다음 대통령 승인 났으니까 이제 될 수 있는 건데 그 과정이 이제 트럼프 막으려고 하는 거죠. 부정선거라고 라고 외치면서 트럼프의 지지자들은 미국 국회에 사실 쳐 들어갔어요, 아예.
아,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거 보고 바로 탄핵이라고 외쳤잖아요. 미국 사람들이 그러지 않고 오히려 트럼프 다시 뽑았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한국의 민주주의는 미국보다 잘 살아있다고 보긴 해요. 미국 미식축구도 그렇고 야구 팀들 있잖아요.
네,
그 팀 이름 중에 몇 개는 전에 그 미국 원주민 안 좋게 얘기하는 팀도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 한국에서 엘지 트윈스 있는 것처럼 그 원주민 좀 옛날에 욕하는 단어로 있었어요.
네.
근데 한 오 년 전인가 십 년 전에 문화 조금 바뀌면서 그거 없앴죠.
음,
이제 바뀌었는데 다른 걸로. 근데 트럼프는 다시 들어가서 그리고 그 팀 하나는 미국 수도권 주변에 있어요. 그 팀 이름 다시 바꾸지 않으면 너희들의 땅 뺏기겠다.
음, 음.
아니, 우리 대통령은 왜 거기 개입하고 있죠? 할 일 없으세요?
며칠 전에 첼시 우승컵도 그, 예, 짤막하게 보긴 했는데, 보통 이렇게 주고 내려오던가 해야 되는데.
아, 그거 보셨어요? Oh my god. 미안하지만 퍼킹 도라이.
<laughs>
I hate him so.
근데 축구 팬이세요, 첼시?
아니, 저요?
응.
저는 맨유 팬이죠.
아, 맨유.
어디 팬이세요?
저도 맨유 팬이에요.
아, 근데 요즘 힘들죠.
아, 저는 저기 박지성 때가 있었으니까 두루두루 보죠.
아, 박지성 때 맞아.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음,
근데 우리 동생 맨시티니까 피파 할 때는 제가 이- 이길 수 있어요.
음.
피파 할 때는 이길 수 있는데 경기 같이 보면은 와.
피디님 되게 좋아하시는데.
축구 좋아하세요, 피디님? 그래서 저도 사실 영국 어릴 때 살았어요. 일 년, 한 일곱 살 때인가?
아,
그 아빠 이제 파견 이제 보내서 영국 일 년 살면서 그때부터 축구 관심 갖게 됐죠. 왜냐면 미국 사람들이 원래 축구 안 좋아하는데.
음, 음. 어, 나 그 기사 봤는데 어제 손흥민 미국으로 간다고.
그죠. 저도 봤어요. 제가 엘에이 에프씨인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아주 좋죠 사실. 흥민이한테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미국 축구한테는 좋을 수 있다. 특히 엘에이 한국 사람들이 많잖아요. 마이애미는 라틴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메시 가서 잘 되는 것처럼 흥민도 이제 엘에이 가면 좋아할 것 같아서. 아, 트럼프 그 얘기도 했어요. 일단 미국에서 축구는 풋볼 안 하고 soccer라고 하잖아요.
음.
soccer.
서클.
근데 트럼프는 soccer는 다시 풋볼로 바꾸겠다. 아니 본인이 왜 영어 자기 마음대로 갖고 놀 수 있는 놈이에요?
아.
저 미국 사랑해요. 너 미국 너무 좋아요. 요즘 미국 모습만 싫지. 트럼프랑 일론은 이제 사이 엄청 안 좋아졌다는 거 알죠?
네. 그래도 뭐 어제는 또 뭐 옹호하는 발언 뭐 했다고 하던데, 테슬라가 그래도 최고의 회사가 되길 바란다 뭐 이러면서.
이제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지만 안 될 것 같아요. 저 미국에 테슬라가 있거든요.
어.
차 있어요, 미국에. 한국에 없고.
음.
근데 저 미국 사람 대부분은 요즘 테슬라보다 현대 선호하는 사람도 많아요. 전기차.
어. 맞아. 우리나라 전기차가 괜찮다고 하던데.
음, 테슬라 기술은 특히 머스크가 집중 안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요즘 기술 안 좋아졌어요. 뭐 이거 얘기도 하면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중국 걱정 좀 있거든요. <laughs> 그 중국에 대한 걱정이 있어요. 중국 사람들 싫어하는 건 아닌데 중국 정부가 잘 되면 세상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저는 네, 정치 색깔 다 얘기하는 건데 어,
음. 어. <laughs> 아, 왜요? 좀 이유 좀 얘기해줘요. 어.
공산주의이고 독재주의, 뭐 천체주의니까 미국도 역사적으로 나쁜 짓 한 적 많고 상대적으로 봤을 때 결국에는 저는 미국이 동맹국이랑 같이 해서 다 같이 나가는 세상이 제일 그나마 괜찮은 거라고 보고 있는데 중국은 그건 아니고, 그래서 당연히 뭐 중국 망했으면 좋겠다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중국 일 등 되면 압도적으로 일 등 되면 걱정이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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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자동차 업체는 일단 미국 나머지 포드나 지엠 다 망했어요. 그거 망, 이미 끝난 거라고 봐요. 미국 사람들 말고는 그 차들 사는 사람 없어요.
어.
트럼프는 관세 때문에 미국 사람들이, 해외 사람들이 미국 차 안 산다. 아니야. 그 차 자체 쓰레기라서 그래요. 근데 그나마 그래도 살아있는 잘 되는 회사는 테슬라죠. 그래서 테슬라 잘 되어야 중국 자동차랑 이제 경쟁해서 미국 자동차 업체 좀 살리고 미국도 잘 뜰 수 있는데 그거 안 될까 봐.
음.
그래서 결국에는 일론은 트럼프랑 같이 섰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실망스러웠는데도 트럼프랑 헤어지고 잘 되면 좋겠다. 아, 그리고 봐봐요. 트럼프는 일론이랑 사이 안 좋아지면서 그래, 너의 정부 계약 다 끊어줄게. 그거 깡패예요, 깡패. 도지코인 어떻게 보냐고요? 도지코인은 말 그대로 그 사이비 종교 본질이에요. 밈코인이잖아요. 진짜 그냥 재미로 나는 거기에다가 뭐 십만 원, 뭐 돈 많으면 백만 원 던져도 나쁠 거 없어요. 사실 그거 그냥 노는 거니까. 근데 인생 몰빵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인생은 일론 머스크 그날 기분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나쁜 방향으로도 달라질 수 있으니까. 아, 리플? 호호호호. 우리 회사랑 아주 친한 회사예요. 사실 리플 우리 주주 중에 하나인데 코인 추천은 할 수 없는데, 근데 요즘 코인 업계에서 트렌드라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거든요. 옛날보다는 전망이 좋아졌다고 봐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몰빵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저 때문에 아픈 사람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뭐 리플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천재 재산 중에 일 퍼센트 이상 안 됩니다. 제발.
직접 하시는 거 있어요?
코인이요?
코인? 네.
아니, 저도 제가 하는 말이랑 똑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비트 이더예요. 나머지 예를 들면 십만 원, 백만 원 투기를 하는 거 몇 개 있는데 저도 그거 투기인 거 알고 하는 거니까 적게만 넣고 대박 나면 괜찮은 거고 대박 안 나도 괜찮은.
음,
선물하다가 많이 아팠죠. 선물 없었으면 저는 자산 훨씬 많았을 거예요, 지금. 코인의 선물이 위험해요. 네, 일반인이 하면 안 돼요. 음. 그러면 미용 쪽으로 하시겠다고 했을 때 부모님은 뭐 반대 없으셨어요?
음. 아버님은 좀 반대셨어요.
아, 진짜요?
어, 원래 제가 전공이 건축학과였는데, 그러니까 학교만 입학을 했지 재미가 없어서 흥미를 못 느껴서 군대를 갔죠.
오, 진짜요?
그리고 이제 휴학 상태에서 이제 제대할 때 좀 배워보자 해서 이제 배우다가 여기까지 온 건데, 그때 당시는 뭐 인식이 지금이랑도 달랐고,
음, 음,
그때는 아버님이 좀 반대를 했었죠.
음. 그거는 진짜 한국 살면서 힘들 것 같아요.
음,
저도 조금 코인 업계 시작했을 때도 이천십칠 년 그때도 코인 아무것도 안 할 때인데 저도 그래서 새로운 거 도전하고 그러는 건데 한국 친구들은 뭔가 진짜 <laughs> 말 그대로 대학교 입학해서 대기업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부모님이 싫어하는 것 같아서 한국에서 그 도전하는 게 한 열 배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멋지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맞아요.
그럼 미용 이거 이쪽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점?
음,
아니면 아 이거 생각보다 좀 안 되네? 그럴 때 있었어요?
음. 처음에는 바버가 아니라 헤어 디자이너로 일을 인턴 생활을 했으니까 그때는 여자 머리를 공부를 할 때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제일 어려웠죠.
음.
여자가 어- 어렵다고 느낀 적이 그때가 처음이죠. 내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랑 여자의 감성으로 이쁘다고 생각하는 거랑 다른 거니까.
아, 아, 아.
그래서 여자의 감수성이랑 감성을 알고 싶어서 노력을 많이 했죠. 그래서 왜 헤어 디자이너 오래 한 사람들이 좀 여성스러운 남자들 있잖아요.
그죠, 그죠. 아, 맞네.
그래서 그렇게 되나 보다라고 좀 이해를 했었어요. 그래서 막 하던 중에 이제 여기 왔는데 사람 응대하는 거는 이제 좀 배웠으니까 바버씬에서 이제 많이 노력을 했죠.
음. 그러면 요즘 한국 바버 시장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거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어, 유행은 좀 지났고 이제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만 좀 살아남은 느낌?
음, 음,
좀 뜨거워요.
오히려 뜨거우면 좋아요. 제가 하고 싶은 컨텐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근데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피디도 구해야 되고. 한국 사실 택시 타면은 저한테 말 많이 걸거든요. 오늘도 택시 타고 오면서 카카오티로 부르고 맞는 택시인지 아닌지, 어, 한남동 맞으시죠? 예, 이렇게 하면서 제가 한국말 몇 마디 하잖아요.
음.
그때부터 택시 기사님들이 놀래요. 에? 왜 어떻게 한국어 이렇게 잘해요?
지겹지 않아요, 근데?
아니, 똑같은 대화 돌아가는데, 근데 재밌는 거는 가끔 지금 정부 욕하면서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 그 질문? 음.
엄청 세게 욕하면서 지금 우리 정부 너무 잘못하고 있다 그러면서, 뭐 저도 다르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은 너무 그 조합해서 그 택시 기사님이 느끼는 모든 스트레스를 저한테 푸는 거예요.
아, 그렇게.
<laughs> 한국, 한국 사람들 앞에서 예의 지켜야 되는데 저 앞에서 예의 안 지켜도 되니까.
어, 음.
그래서 하고 싶은 컨텐츠는 이미 미국에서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건데, 택시 타서 "기사님, 여기 주변에 좋아하는 식당 있어요? 그러면 식당 데려가서 미터 켜놓고 제가 밥 사드릴게요. 같이 기, 기사님이랑 밥 먹으면서 그냥 대충 오늘처럼 얘기하는 건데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택시 기사들은 마음 너무 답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택시기사분들이 운전을 양보를 안 해요.
<gasps> Oh my God.
진짜 맞는 말이에요.
제가 한국에서 진짜 불편 제일 싫어하는 점 중에 하나는 한국 택시 기사님들은 전기차 가지면 안 돼요.
음. 왜?
왜냐면 전기차 또 빨리 나가잖아요.
응.
일반 엔진 있는 차를 타고 갔을 그냥 택시 기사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전기차 타면 이런 느낌. 우와, 제가 죽는 줄 진짜. 아니, 운전할 때는 그냥 이렇게 밟고 속도 유지하면 되는데 한국 택시 기사는 유지라는 단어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가속, 브레이크, 가속, 브레이크. 똑같으시죠? 한국인 타도. 요즘에 카카오티도 평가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한 몇 달 전부터 그 기사들은 저한테 부탁해요. 평점 좋은 걸 해주세요라고 부탁하는데 그거 얘기해주는 사람들은 운전 조금 더 잘 해주더라고요.
아, 그렇게 대놓고 얘기를 해요? 운전.
근데 운전 제대로 해야 제가 평점 줄 수 있는 건데 번거롭게 하면 절대로 안 주죠. 한국 사람도 그거 느끼는 거구나. 그거 신기했어. 외국인만 그거 느끼는 줄 알았어.
음.
오케이.
네.
Very very good. 제가 진짜 살면서 했었던 머리 중에 제일 깔끔 댄디한 느낌.
다행이네요.
한국에서 이런 머리 할 수 있다고 생각도 못했어.
네. 그리고 한국 사람이 이 머리 했을 때랑 외국분이 이 머리 했을 때랑 느낌이 아예 달라서 그냥 좀 클래식하게 해봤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요거 촬영한다고 가르마 타서 이렇게 넘기긴 했는데 머리 말릴 때 가르마 정도는 탈 수 있어요?
음, 음.
음, 가르마 타서 그냥 뒤로 넘기기만 하면 돼요. 뒤로 넘겼을 때 이렇게 연결되게 잘라놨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뒷방향으로만 넘기시면 돼요.
이렇게 넘기면 음, 음.
음, 음, 음. 뭐 왁스나 뭐 포마드 바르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주 깔끔해졌어.
그게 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bro.
고맙습니다.